자, 구 번 가볼게요. 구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정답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영 콤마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 M에 대해서 얘 기울기 음수래. 곡선 y는 x제곱과 y는 일에 둘러싸인 부분을 여기를 A 그리고 얘를 B라고 했을 때 두 부분의 넓이가 같대. 이때 직선 M의 기울기를 구하라 라는 거야. 자, 이 두 부분의 넓이가 같다라는 걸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M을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일단 얘의 기울기를 A라고 놓으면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ax 플러스 일이 되겠지. y절편이 일이니까. 기울기 A, A는 음수다라는 거. 그리고 우리가 어느 부분을 새롭게 문자로 둘 거냐면 여기 하얀색 부분, 여기를 C라는 문자라고 둘 거야. 그러면 A와 B가 똑같기 때문에 A와 C 더한 거랑 그 다음 C와 B를 더한 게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. 됐어? 그래서 이 두 부분의 넓이가 같다라는 사실로부터 A의 값을 구할 거다라는 거지. 되니? 자, 그럼 A 더하기 C, 얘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기 y는 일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이 사각형에서 여기 파란색 부분을 빼주면 A 더하기 C가 나오는 거야. 이해됐어? 그럼 여기 y가 일이니까 이때 x도 일이겠지. 그래서 이 사각형은 정사각형. A 더하기 C는 정사각형 일에서 빼기 인테그랄 여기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 영부터 일까지 위에 있는 x제곱에서 x제곱을 적분해주게 된다라는 거야. 이게 A 더하기 C야. 얘는 B 더하기 C, B와 C 더해주면 얘는 직각 삼각형이죠. 그래서 얘가 일, 여기는 x축 값이었죠. y가 영일 때 x의 값 마이너스 a분의 일이다. 그래서 얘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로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럼 여기가 삼분의 일 x 세제곱 영부터 일까지 일 빼기 삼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일, 여기가 삼분의 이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에이는 삼, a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라는 거.